애터미를 만나서 꿈이 생겼습니다. 안녕하세요. 뉴 다이아몬드 마스터 허춘옥입니다. 저는 십일 년 전에 남한에 정착한 새터민 사업자입니다. 저는 북한에서 회계를 전공했었고 남한에 와서도 일반 회사에서 세무와 회계 업무를 맡아보았습니다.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살아남아야 한다는 생각에 십일 년 동안 단 하루의 휴식도 없이 집과 회사, 대학과 대학원, 그리고 밤에는 패스트푸드 알바까지 다람쥐 쳇바퀴 돌리듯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사는 동안 중학교에 입학한 어린 딸이 따돌림을 당하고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때야 뒤돌아보니 이루어놓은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사실 그때까지 제 목표는 저희 딸에게 좋은 집 한 채와 그리고 사업자금 일억 원을 지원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목표는커녕 저희 노후 준비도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랬던 제가 애터미 사업을 하게 된 것은 공헌하는 삶이라는 회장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잘 살고 배우고 사랑하며 공헌하는 삶이 바로 균형 잡힌 삶이라고 하시는 회장님 말씀에 애터미야말로 바로 제가 해야 할 사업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한국에 올 때에는 돈의 자유, 배움의 자유, 그리고 여행의 자유를 마음껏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저의 현실은 월급이 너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더라고요. 애터미라면 돈이 없어 그토록 좋아하던 미술도 포기하고 방황하던 저희 딸에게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을 것 같았고, 또 공헌하면서 살고 싶은 저의 꿈도 이룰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처음에 제가 회사에 사표까지 내고 주변을 다니면서 애터미를 한다고 알렸을 때 열 명이면 열 명 다 저를 보고 정신이 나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월 일억에 평생 마르지 않는 소득을 만드는 일인데 제정신이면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사람들을 만나고 멤버십을 만드는 일이 아무리 어렵다고 한들 목숨 걸고 두만강을 건너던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올해 사월에 애터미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이번에 다이아몬드 마스터에 도전하면서 쪽잠을 자야 할 정도로 너무나 바쁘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저희 그런 열정을 보고 이번에 저와 함께 사업을 하시겠다는 많은 사장님들이 나와서 너무나 뿌듯합니다. 회장님이 말씀하셨죠. 음, 성공을 하려면 구체적인 꿈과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입으로 계속 외쳐야 한다고요. 공헌하는 삶을 실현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저는 이번에 직급 도전을 계획하면서 한국 컴패션을 통해 살바도르의 브란돈 어린이를 저희 아들로 가슴에 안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비록 한 명에 불과하지만 직급 도전할 때마다 후원을 눌려 나중에는 이십 명의 어린이를 저희 가슴에 품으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에게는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는데요. 저희 아삼육 스폰서님과 함께 북한 이탈주민 자녀들과 다문화 가정 자녀들을 위한 장학재단을 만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 파트너분들에게 직급 도전을 함께 하자고 했을 때 모두 어려워하고 주저하였는데요. 꼭 같이 성공을 하자고, 애터미에서 성공하는 일은 결국은 도전의 연속이라고 호소하는 저의 진심 어린 호소를 듣고 이번에 같이 세일즈 마스터에 승급해 주신 저희 사랑하는 스폰, 파트너님들과 또 많은 도움을 주신 스폰서님들에게 뜨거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단 일 퍼센트 아니 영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다고 하더라도 어둠 속 멀리 보이는 그 동전만한 빛을 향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의 딸, 엄마가 그때 내가 그렇게 힘든 줄 몰라서 미안해. 조금만 기다려. 엄마가 꼭 성공해서 내 꿈을 마음껏 펼치게 해줄게. 사랑해. 감사합니다. 저는 제 딸과 그리고 앞으로 제 가슴에 품게 될 미래의 수많은 저희 아들과 딸들을 위해서 성공의 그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겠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아자 아자 화이팅! 감사합니다.